예, 지중 온도계의 온도입니다. 지중 10cm, 11cm 정도의 온도. 지금 20도가 조금 넘네요. 오늘 아침에 최저 온도가 24도였습니다. 24도였는데 비가 많이 온 듯 탓인지 20도 부근까지 온도가 내려갔습니다. 이 온도가 내일요. 내일 아침에 19도 이상으로 유지를 해 줘야 되는데 내일 아침 최저 온도가 16도로 예보가 되었거든요. 이 산청지방에. 그래서 지중 온도가 19도 이하로 내려갈까 좀 걱정이 되는데, 하늘이 하는 일로 어떡하겠습니까? 지금 제대로 준비도 안 돼가 있고, 어찌됐든 간에 이 지표면이 수분을 많이 머금고 있고 오늘 아마 날이 좀 더울 것 같거든요. 그러면은 저녁 때 되면은 이 지중 온도를 21도, 22도까지 올릴 수 있지 않나 그런 기대를 합니다. 그러면은 이 대기 온도가 뭐라고 합니까? 16도로 내려가도 지중 온도가 19도 이하로 내려가는 것은 막지 않을까 그리 생각을 합니다. 이제 올 가을 송이버섯 작황에 영향을 미치는 지온의 변화요. 내일 아침 지온의 변화가 첫 고비가 될 것 같습니다. 16도, 최저 온도가 16도이기 때문에 지중 온도가 19도 이하로 내려가는 것은 막을 수 있지 않을까 그리 기대를 하면서 내일을 기다려 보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이황석의 유기농 일기입니다. 태풍 마이삭 걱정을 좀 많이 했는데 그냥 무사히 잘 지나간 것 같습니다. 저쪽 영남 동해안 지역, 그죠? 그 다음에 영동 지역, 그거는 비가 많이 왔다고 그러는데, 어쨌든 여기 경남 산청, 제가 사는 지역은 무사히 잘 지나갔습니다. 사실 이 태풍이 오면요, 사람 인력으로 어떻게 할 방법이 없었습니다. 제 경우는요, 바람이 분다고, 비가 많이 온다고 어느 정도 비설거지하고 하지만은, 심하게 바람이 불고 비가 오면은 뾰족한 수가 없잖아요. 그냥 이 자연재해 무사히 지나가기를 바랄 뿐이죠.
예, 농장의 저수지입니다. 물소리가 꽤 요란하죠. 그래도 비는 상당히 많이 온 것 같습니다. 또 태풍 하이선이 온다고 그러는데 하이선은 또 얼마나 많은 비를 뿌릴지, 그리고 바람에 피해는 얼마나 발생할지 걱정이 좀 되네요. 어찌되었든 또 올 가을에 물 걱정은 별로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현재 땅이 충분하게 수분을 머금고 있을 거고요. 그러면은 뭐라고 해야 됩니까? 이 땅속으로 스며든 물이 저수지로 모일 테니까 물은 별 걱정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. 이 저수지 옆에 돌배나무요. 상당히 많이 달렸습니다. 하나 따먹어 볼까요? 아직 맛은 제대로 안 들었습니다. 이 돌배나무이기는 한데, 이제 이 개량종 배씨에서 난 것인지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. 어쨌든 간에 배는 많이 달렸네요. 제 주력 작목의 하나인 고종시 떫은감요. 꽃감용 떫은감. 작황은 상당히 좋습니다. 이제 감은 많이 달렸고 태풍은 온다 하고 또 왕창 바람이 불어서 아작내는 게 아닌가 걱정을 했었는데 그런 피해는 발생을 하지 않았습니다. 감도 지금 이 정도 크기면은 그냥 대과 정도는 되거든요. 대과. 화학비료 안 하고 화학농약 안 치고 유기농으로 이제 가꾼 지 여기가 15년 정도 돼 가는 것 같네요. 이제 완전히 이 감은 유기농으로 정착을 한 것 같습니다. 여기 땅두릅이 꽃을 맺었네요. 지금 날씨, 태풍 이 지나간 후유증이라고 할까요? 지금 바람도 좀 상당히 불고요. 빗방울도 가끔 떨어집니다.
제 농장 참 많이 어수선하죠. 좀 깔끔하게 아니고. 여기 감나무 하청 작물로 자라고 있는 우설입니다. 이 우설이 저는 앞으로 100세 시대에 상당한 유망 작목이 될 거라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이 우설을 최대한 기르려고 풀 베는 시기를 최대한 늦게 잡습니다. 이 모든 게 낙엽이 지고 난 뒤에 이제 감 따기 직전에 이 우설을 베주거든요. 아내가, 집사람이 도깨비요. 이 우설 씨앗이 몸에 달라붙잖아요. 있다고 싫어한다고, 싫어해서 풀을 빨리 베라고 빨리 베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, 이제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. 이 우설을 뿌리를 최대한 기르기 위해서 최대한 늦게 베려고 합니다. 그러니까 이제 작은 다툼은 생기죠. 이게 감이 화상을 입은 겁니다. 올해 장마가 길어서 화상을 심하게 입지는 않았는데요. 이렇게 화상을 좀 심하게 입으면은 감이 자라지를 않습니다. 기형으로 크고요. 화상을 입은 감은 별로 많지는 않습니다. 작황은 이 정도면은 중과밖에 안 되겠네요. 이거는 대과가 될 것 같고. 어찌되었든 감 작황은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.